용사부 요즘 뉴스에 그 미국 대선 얘기가 나오는데 트럼프 대세 쪽으로 기우는 것 같아가지고 마음이 많이 불안해요.
음.
나도 불안해.
제 지인이 미국이랑 한국을 왔다 갔다 하시는데 현지 미국 사람들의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네네. 어. 음, 음.
근데 그 사람들은 사실 뭐 나라에서 법인세를 올리고 뭐 물가를 올리고 다 관심 없고 내 세금만 깎아줘.
음,
이거에 굉장히 관심이 많대요.
음, 음, 음.
말하지는 않지만 다수들이 트럼프를 지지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또 많이 하더라고요.
안 돼, 안 돼.
저 우리 럭셔리님께서 많이 얘기해 주셨거든. 그거를 이제 조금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고, 내년에 우리 아들 유학 가거든. 나도 큰일 났어.
어떻게.
1달러를 1,300원만 주면 되는데 지금은 1,400원 가게 생겼어. 이게 나도 큰일 났어.
다행이야, 나는.
외형전도 뭐.
유학 보낼 애들이 다 나이가 들어가지고 이제 유학 갈 시기가 아니야.
어.
다행이야.
아, 최근에 손주 보셨다며. 손주 금방 금방 커. <laughs> 자, 그러면 환율이 좀 얼마나 올랐나 한번 볼까? 9월 말쯤에는 보면 1달러를 1,310원 정도 주면 샀거든? 우측 보면 이렇게 쭉 올랐잖아. 지금 한 1,370원. 아, 굉장히 부담스러운 거지. 이제 달러 강세, 우리나라 통화 약세인데 미국 달러 대비 다른 나라 통화도 다 약세가 됐다? 이거 봐봐라. 9월 말에 100 정도 했잖아. 근데 지금 103이 넘었죠. 3% 정도 오른 거야. 아까 그 오른 거 뭐 우리가 좀 더 올랐지만 이만큼 미국 달러가 좀 미쳤어. 잘 내려가고 있다는 금리 인하 때문에 갑자기 또 이게 한 달 만에 올라가 버린 거야.
근데 저게 지금 트럼프 때문에 저렇다는 거예요, 지금?
트럼프의 영향력이 크다고 봅니다. 궁금해? 해야 되잖아.
500원 드려?
어? 궁금하면 언제적 개그야 그게.
500원 드려?
나도 안 써 이제는.
아유, 오래돼서 그래.
아 그래. 아, 이 보니까 얘네는 회계가 웃기다. 9월 말에 끝나. 미국은 정부 회계가. 그때 보니까 재정적자가 1조 8천억 달러야. 가계는 파산이지. 근데 정부니까 파산을 안 하겠죠? 얘는 달러 또 찍어낼 수 있으니까. 더 놀라운 거는 국채 지급이자가 1조 1,600억 달러야. 2034년 가면 2조 8천억 달러. 지금보다 1조 달러가 정부가 내야 할 이자가 더 늘어나는 거야. 세금을 그만큼 더 거들어들어서 이자를 지급하지 못한다면 뭐를 할 수밖에 없어? 국채 발행할 수밖에 없어. 국채 많이, 풍년 많이 발행하면 국채값 똥값 대 안 똥값 대.
아, 트럼프 때문에 안 되는데.
아, 트럼프 당선 확률 60% 보고 있어. 그리고 얼마 남지 않아서 트럼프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미국은 빚내서 생활하는 국가예요. 국민들이. 그잖아. 근데 그거의 대부분이 어떻게 돼? 수입 물품, 수입품들이거든. 그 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잖아. 관세율을 올리면.
야, 이거 그럼 어때? 국채 발행이 배추가 늘어나면 어떻게 된다? 배추값 똥값. 국채가 늘어나면 부족한 재정적자 세수를 뭘로 메꿔야 돼? 국채 발행해서 메꿔야 되잖아. 국채 발행의 수익이 늘 거 아니야. 배추값 똥값, 국채값 똥값. 반대, 가격의 반대, 금리 상승. 이런 그 금리가 상승하면 다른 나라보다 금리가 많이 상승하면 달러 안 그래도 안전 통화라고 하는데 달러 강세. 환율, 우리나라처럼 환율 상승이잖아.
그치? 너무 빨리 얘기했나?
아니요.
어, 간단해?
어. 아니, 근데 지금 금리가 계속 올라갔다가 이제 꺾여가지고 내리고 있는 상황인데 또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또 난리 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문제가 되죠.
만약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다면 금리를 빠르게 낮추고 국채를 발행하지 않을까요?
이렇게 돼야 되는.
트럼프는 그렇게도 밀어붙일 그 성격 파탄자지.
상상해야 돼요.
그런데 그게 의회를 통과해야 된다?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 이후 그 의회까지 공화당이 장악을 하게 되면 이건 게임이 끝났다. 걔네들이 이제 몰고 가버리는 거야. 서로 몰고 가버리는 거야.
드라켄밀러라고 어마어마한 연 30년간 30.4% 낸 사람이 이런 말을 해. 나 트럼프 싫어한다. 이거 최근 인터뷰야. 트럼프 싫어한다. 근데 트럼프가 될 것 같다. 그러면서 그 국채값 떨어지는 거에 베팅 숏, 공매도를 쳐버리는 거야. 근데 그 사람이 무슨 말 했잖아.
재미없게 흘러갔네.
어렵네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말하면 재미없거든. 그러니까 아까 막 그냥 생각나 막.
말씀 잘 들었습니다.
어렵다. 어려워.
오늘 어땠어?
어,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그리고 이런 얘기 하나 해줄게. 많이 떨어진 것만큼 호재는 없어요. 금리 인하의 최대 수혜는 예를 들어 대기업과 중소기업을 보면 중소기업이거든.
뭔지 모르지만 희망은 가지자.
뭔지 알아야지. 자, 그리고 이런 뭐 환율도 그렇고 주가도 그렇고 뭐 개별 종목도 업종도 뭐 펀드도 그렇고 우리 그 찐팬 분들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용사부 나뿐만이 아니라 우리 그 다 같이 우리 따라와 한번 하면서 끝내자.
엄청 도움이 되죠. 예.
이 용사부만 믿고 따라와! 따부!